자, 구독자분들, 이번에 피파대낙닷컴이 새롭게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업계 최초 누적 진행 1000만 건 달성, 국내 최대 규모의 검증된 1등 대낙업체, 사고 발생 시 100% 현금 보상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PC방 직접 가지 마시고 주소창에 피파대낙닷컴을 입력해주세요. <laughs>
이봐 곽프로 내 CC 두랑 한판 붙자 짭두야.
뭐야? 상프로 왔어?
와, 예? 와, 짭두 보소.
방금 짭두 뭐야?
아니야, 방금은 이제 그거야. 그냥 네드베드 크로스가 구려서 그래. 오케이, 일단 상프로 2판 끝나고 한 판 할까, 그러면? 아, 근데 나 지금 팀이 없는데, 살짝. 근데 뭐 사실 CC도랑 한 판 정도는 할 수 있지 뭐. 팀이 없어도. 양악 좀 하면서 분위기 좀 타야겠다.
오랜만일세.
아, 오랜만이네.
어이구, 호날두로 짭두를 샀어. 아, 나 240조 주고 이거 살 바에는 나는 CC도 사겠다.
그거는 뭘 잘 모르는 사람들이나 그렇게 얘기하지. CC도는 빠르긴 빨라도 이게 빠른 거 one tool이잖아.
에이, 육각형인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토츠도 아까 보니까 포스가 전혀 없던데, 곽프로?
뭔 소리야. 이제 토츠드는 뭐가 좋냐. 일단은 CC도랑 비교했을 때 발리슛이가 팔이 높아버려.
<laughs> 예?
아니야, 나 이거 지금 진지해. 나 지금 진지해. 아, 왜냐하면은 요즘 사실 크로스 올렸을 때 헤딩하는 경우도 많지만 내가 원치 않아도 발리슛을 때릴 때가 상당히 많아.
아, 그 발리슛이 무려 8이나 높아서 그 CC도 대신 토츠두를 샀다 이 말인 건가 혹시?
아니, 그 다음에 조금 더 싸긴 해, 토츠두가.
아, 좀, 한 20조? 그래. 그럼 내가 한번 겪어보고 싶네. 그 토츠도 말이야.
오케이, 한번 해보자.
오케이, 가볼게. 오랜만이네. CC도 막을 수 있겠어? CC도.
자, 토츠.
아, 몸이 좀 약하다! 바란에 비해서. 귀여워. 안녕, 나 CC도야. 좀 빠르지? 부럽나 혹시?
야, 크로스 구리다, 구려.
어떻게 들어오는 거야 이거?
들어간다, 찐두 들어간다.
들어와봐 한번.
들어간다.
좀 미안한데 바란에 맡긴 것 같은데 괜찮아?
찐두 들어간다.
좀 몸이 세긴 하네.
그 빠른 게 다가 아니야. 아이고, 이거 또 넘어지는 거 봐. <laughs> 아이고, 꽈당두.
<laughs>
<laughs> 우차차차.
어이구야.
아이고, 꽈당두 보소.
미안한데 바란이라 좀 비켜줄래?
바람이 근데 좀 세긴 하다, 인정.
<laughs>
<laughs> 아니, 우리 찐도 원래 잘 안 밀리는데,
아, 바란이니까 또. 이건 어때? 자, 이게 바로 찐두 세이 날려주는 날두야, 날두. 이런 슈팅은 안 되지? 우리 터치 같은 경우는.
이제 좀 들어가 볼게.
좀 들어와봐 한번.
에이, 잡고 있는데 퍼디가. 아, 호날두 너무 믿는다. 진짜 날두는.
<laughs> 아, 여기서 넣는다고? <laughs> 이거 넣으면 그냥 나 인정할게 그냥.
인정을 한다는 거지?
이거 넣으면 그냥 내 거 그냥 짭두라고 인정할게.
<laughs> 인정을 한다는 거지?
<laughs>
맞아. 요런 식으로 좀 들어갈게. 요런 식으로. 깔끔하게 바비 찰튼이라는 친구야. 바비 찰튼. 이런 얘기하기 좀 뭐하지만 임유진이 더 빡센 것 같기도 하고 곽.
막공이면 충분하지.
요런 식으로 막아줄 건데.
자, 호날두는 말이야, 이 큰 경기에 강해버려.
<laughs>
이게 바로 진짜 호날두지. 뭐야?
좋다.
왜 연장을 안 켰어? 아.
실수를 해버렸네 이거?
<laughs>
연장까지 안 갈 것 같아서.
그러니까 나도 안 갈 줄 알긴 했는데. 아, 오케이. 야, 나 옵사이드 트랩 좋다.
<laughs> 적당히 써줘야지. 한 골 넣어. 앞으로.
알았어, 늦게. <laughs>
좋았네 방금.
아, 근데 계속 수비할 때 저 호날두만 막네?
<laughs> 그걸 봤네?
<laughs>
어이구. 아이고 뭐야. 아, 이런 슈팅은 뭐야 곽프로?
딱. 근데 방금은 슈팅 전에 어쨌든 저 아다리가 저 토치도에서 난 거거든.
아, 아다리가
아, 몸싸움이 세가지고. 아이구야.
얘도 몸싸움이 좀. 어휴.
근데 내가 어깨를 좀 먼저 넣었어.
어깨를 먼저 넣었구나. 어이구, 블린트가 나도 어깨를 한번 먼저 넣어.
야, 호날두 침투 봐. 와, 역시 찐도. 역시. 이게 토치도의 또 장점이야. 내가 형 CC도를 써봤을 때 걔는 침투를 좀 안 해. 야, 상프로 근데 뭐야? 근데 이거 CC도가 아니고 그냥 팀 전체가 문제인가? 이거 뭐야? 나 이거 다른 애들은 은카팀인데?
이거 내가 키에사는 퍼디한테 달리기가 많이 딸릴 텐데 괜찮나?
괜찮아.
이거 ZA 찌르면 골이야. 아이, 이런.
나는 요렇게 넣어버려. 나는 이 찐두를 믿거든. 그래서 다른 선수들은 그냥 미끼로 이용을 해, 나는. 야, 근데 이게 CC도는 다른 애들이 저렇게 받쳐둬도 보이지가 않네?
얘가 안 보인다고 지금?
안 보이는데?
얘가?
안 보이는데? 와, 루시우 은카한테 밀려. 야, 역시 몸싸움이 약하다. 역시 태무두.
예?
역시 태무두.
이거나 먹어.
아이, 형, 방금은 ZD지. 그러니까 빠른 걸 인정인데 이게 사실 이 피파가 빠른 게 말짱 도루묵이 아니야. 발리슛이가 팔이 높아버려.
내가 말했지, 아까 발리슛 말했지. 토치드를 쓴 이유 이게 찐두라고.
아, 테베즈로 좀 갈게. 요런 거 괜찮아? 이런 거 말이야.
야, 진짜 무슨 테베즈를 뭐 베컴으로 하나. 이것 봐봐, 이게 토치두야.
이건 괜찮고?
야, 그러니까 뻔하잖아. 그러니까 아, 이게 침투하는 AI가 없으니까 아, 이게 좀 아쉽다. 와.
이건 막았어.
<laughs>
<laughs>
내가 몸이가 좀 세가지고 우리 두가 아,
이거는 바란이 따라왔어. 괜찮아?
괜찮지. 야, 이거 버티는 거 봐. 와, 와, 이걸 버텨? 와, 말이 안 된다. 이걸 버텨?
<laughs> 재밌다.
야, 미쳤다. 와, 미쳤다.
<laughs>
이거는 형 솔직히 차이가 너무 난다.
각프로 막판 될까?
<laughs>
막판?
막판?
라스트판 말이야. 내가 찐또배기로 제대로 한번 보여주려고 이번에는.
아, 근데 8대0이 났는데 이거 뭐 더 볼 필요가 있나? 그러면은 그냥 한 판 해줄게 내가. 그래.
좀 들어가 볼게.
들어와. 들어와.
나는 이제 골 먹힐 자신이가 없네. 내가 수비를 제대로 해줄 거거든.
아, 그래? 야이! 이게 무슨 소리야, 형. 어? 형, 지금이라도 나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와, 근데 파워가 좀 약하다. 확실히 좀 비실비실해. 비실두다, 비실두. 그러니까 빠르긴 한데
약하게 찼어 내가.
좀 비실비실해. 좀 확실히 비실두.
<laughs> 침투각을 좀 잘 봤네.
<laughs> 왜냐면 형이 토치드만 막고 있으니까. 지금 토치드를 무서워하니까. <laughs> 아니야, 지금 거기만 지금 눈동자 굴리고 있는 거 다 보여.
아예 무서워하는 건 아니고.
근데 형팀 다 같이 한번 좀 장어 같은 거 좀 사줘야겠다. 다들 왜 이렇게 몸이 약하지? 그러니까 우리 애들처럼 이렇게 좀 쭉 밀고 들어가는 느낌이 없어. 야, 다리까지 나한테 온다. 토치드가 세니까. <laughs>
이런 건 괜찮고? 이게 날두야.
아, 그니까 이게 형 발리슛이 높았잖아. 방금 발리슛 오버헤드킥 찼다니까.
발리슛 스탯 상관없이 날두는 이런 슈팅 때려. 이런 거.
그니까 이게 만약에 토치드로 했다고 생각해봐. 찐두로.
어이구 수비가 없네? 이러면 좀 맞아야겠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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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바로 CC두!
야, 근데 이건 방금 인정.
에이.
와, 근데 저기 CC도여서 되는 역습이긴 했다. 그러니까 확실히 쟤가 더 빠르긴 해.
어떻게 하려고?
그러니까 형, 날두만 보지 말라고. 축구는 11대 11로 하는 거야. 그 다음에 어차피 지금 증명이 됐어. 내게 찐두인 걸로. 그러면 잠만, 전판이랑 이번 판까지 해서 지금 13대 1이네? <laughs> 그러니까 CC두랑 토치두의 차이인 거잖아 이게. 13대 1이.
올려야지. 그렇지.
아니다, 14대 1이다. 그러니까 이게 토치두랑 CC두의 차이잖아. 야이, 너 좀 알아. 너 좀 알아.
뭐 이런 건 밑으로 키커 땡기면서 막아가지고.
알고도 못 막는 그런 플레이. 형, 아니면 토치두로 바꿀 생각 없어?
아니 전혀 없고.
아니 진짜 이걸로 바꾸라니까?
아니야 전혀 없어.
아, 왜? 아니 이거 이렇게 넣어준다니까 버티면서?
<laughs>
어?
요런 건 어때?
게이지가 안 맞았나?
<laughs> 노란 게이지 맞긴 했네.
어.
자, 이게 바로 토츠 두.
짝짝짝.
앞으로 조만간 다시 도전할게.
그때는 시우드가 <laughs> 있었으면 좋겠네? 아,
그땐 시우드로 내가 시우드 들고 다시 찾아올게.
오케이, 오케이, 고생했어요.
고생했어. 나중에 보자고.
토치도 좋지?
장난 아니네.
<laughs> 짭도보다 하이, 바이.
존나 잘하네. 존나 잘하네. 쟤 왜 이렇게 잘하냐?